안녕하세요, 빌라어때입니다. 오늘은 정말 저렴한 신축 빌라를 소개합니다. 물론 전액대출이 가능한데요. 분양가는 이억 이천오백만 원으로 일 금융권 사, 오 퍼센트대 최저금리 전액대출이 가능하고요. 소득에 따라 추가 여유자금 대출도 가능해 고금리 악성 채무가 있으신 분들이 많이 이용하는 상품입니다. 분양가가 저렴한 이유가 있는데요. 이천십구 년 준공된 건물이지만 준공 후 임대로 내놨던 매물들을 이제 분양하게 되는 매물이라 당시 시세로 분양하는 집이고요. 방 세 개, 욕실 두 개, 세련된 실내 디자인과 넉넉한 거실 사이즈를 자랑합니다. 위치는 경기도 광주시 매산동에 위치해 있고요. 사십오 번 국도와 가까워 성남까지는 약 삼십 분 거리로 이동하고 버스 정류장까지 약 오백 미터 거리로 광역버스를 이용할 수 있어 훌륭한 대중교통은 아니지만 나쁘지 않은 대중교통편을 갖고 있습니다. 도보 오 분 거리에 경안천 산책로가 배치되어 있어 운동하기에도 좋고요. 그럼 오늘 영상 한번 살펴보시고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로 문의주세요. 두 개 동이 지어져 있지만 현재 딱 두 세대만 분양 중입니다. 필로티 주차장과 야외 주차장으로 세대당 한 대씩 주차 가능하고요. 도보 오 분 거리에 경안천 산책로가 있어 운동하기에도 좋은 곳이고요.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 삼 층 세대입니다. 이천십구 년 준공된 건물이고 임대 후 분양 매물이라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고요. 쓰리베이 구조 방 세 개, 욕실 두 개 배치되어 있습니다. 남동향으로 배치되어 있어 오전 오후에 해가 밝고요. 실내 면적의 거실 주방이 차지하는 비율이 높아 개방감이 상당히 좋고요. 냉장고 자리 두 대 배치해 깔끔하고 세련된 주방입니다. 기역자 동선 주방 배치로 아담하지만 상하부장 깔끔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파티션으로 분리하여 다용도실을 배치해 효율성을 높였고요. 말씀드렸다시피 거실 주방이 넓어 침실과 욕실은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분양가는 이억 이천오백만 원으로 일 금융권 최저금리 전액대출이 가능하고 소득에 따라 추가 여유자금 대출도 가능해 여윳돈 운용하시기에도 좋습니다. 또한 신용 점수가 하락해 신규 대출이 거절되신다면 신용 회복 후에 안내해드리니 상단의 연락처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안방 욕실에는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고 깔끔하게 타일로 마무리했고요. 거실 주방의 비중이 높아 침실 면적은 작지만 붙박이장을 설치해 수납 효율을 높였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침실은 굉장히 아담해 서재로 활용하기 좋은 공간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단 어떻게 제도권 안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들었을 때 아주 되게 자세하게 설명해 주셔서 이해가 좀 잘 됐고, 혹시라도 이게 잘 못되면 안 되니까 정확하게 짚고 넘어갈 것들이 있었어가지고, 근데 또 흔쾌히 설명을 잘 해주셔서 저희가 걱정 없이 잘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상 중에 상이었어요. 그냥 A부터 Z까지 설명을 너무나 완벽하게 잘해주셨고 중간중간에 제가 모르겠고 또는 살짝 의심 가는 것들이 있었을 때 그것에 대한 명확한 피드백이 있으셨고 여기에서 그냥 모든 걸 다 알아서 해결해 주셔서 사실은 집을 장만할 수 있게 돼서 사실 너무 감사드려요.
음, 예. 음, 저희는 추가 대출을 지금 하고 있는 인테리어 공사를 하고 싶어서 추가 대출을 받아서 그 돈으로 지금 현재 인테리어 공사를 다 진행을 시켰습니다. 사실은 저희 둘 다 소원은 단독주택을 갖는 게 나중에 소원인데 복, 복층짜리에 테라스가 있는 집이라서 아무 망설임 없이 둘 다 선택한 것 같습니다.
집을 장만하려면 저희가 일하는 월급을 계속 어디선가 재테크를 하고 굴려가지고 저희의 시드머니를 확보를 했어야 됐는데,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집을 장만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게 불가능한 상태인데 지금 현재 상황에 금리가 높아도 충분히 감수하면서 또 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진행을 하게 된 거예요.
음, 저희도 똑같은 상황이었고요. 저희도 처음에 이 광고를 봤을 때 어, 긴가민가? 이게 과연 돼? 라는 걸 둘이서 먼저 걱정을 했지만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먼저 한번 전화를 해보자. 그럼 약속을 잡아서 한번 드러나 보자 라는 심정으로 찾아왔던 게 사실이었고요. 저희가 전화를 하고 미팅을 잡은 다음에 미팅을 오기까지가 참 많이 걸리긴 했어요. 저희도 똑같이 의심을 안 한 건 아니었기 때문에. 근데 만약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 이해를 못했다고 하고 오히려 의심을 하는 그런 생각들이 더 컸다면 저희도 뒤로 약간 물러났을 텐데, 오히려 저희도 집에 대한 니즈가 있는 상태였고 명확하게 답변을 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한 신뢰를 느낌을 얻었고, 그럼 우리의 이 느낌 믿고 한번 가보자. 어, 어떤 사람들을 보면 되게 무모하다고 하고 어 이거 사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텐데, 저희는 일단 한번 도전해보자. 저희가 원하는 집을 얻었고 후처리까지 아주 훌륭하게 해주셨기 때문에 저희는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냥 망설이고 의심만 한다고 해서 모든 일이 해결될 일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본인이 어느 정도 판단이 조금 들었다면, 그리고 니즈가 있다면 무빙하지 않으면은 결국 얻어지는 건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한번 전화통화 해보시고, 일단 한번 미팅을 해보시고, 그러면은 아, 이게 되겠다 안 되겠다라는 느낌을 바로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정말 니즈가 있으시면 용기를 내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처음엔 야, 세상에 그런 게 어딨어, 무슨 전액 대출로 집을 사 였어요.
다 믿지 않, 다 믿지 않는 분이.
예, 예.
<laughs>
의심되는 게 있었는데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이렇게 돼서 분명히 확실하더라 라고 이야기하니까 어, 그러면 본인도 해봐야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정도까지는 이제 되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격이 된다면 충분히 한번 도전해 볼 만한 일이다 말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